아이브는 최근 XOXZ라는 곡으로 한 달여 만에 컴백을 했는데요. 그중 유일한 일본인 멤버인 레이는 과거 런닝맨에 출연해서 나는 친구가 없었어요 라고 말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친구가 없었어요. 전 친구가 없었어요.
유재석을 포함해서 런닝맨 출연자들 그리고 많은 한국 시청자들은 웃으면서 놀라는 표정을 짓기도 했는데요. 아이돌이라는 화려한 직업을 가진 사람이 친구가 없다고 말하는 게 신기했던 거죠. 근데 사실 이 말은 한국에서 들으면 좀 웃기게 들릴 수도 있는데 일본 문화에서는 전혀 다른 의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일단 한국에서는 친구가 없다라는 말이 대체적으로 부정적인 뉘앙스를 담습니다. 사회성이 부족하다거나 외로움을 드러내는 것처럼 들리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한국에서는 같이 밥을 몇 번만 먹어도 금방 친구라고 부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친구라는 단어가 관계의 넓이와 인맥을 강조하는 쪽으로 쓰이는 것이죠. 반대로 일본에서는 친구라는 말을 훨씬 좁고 신중하게 사용을 합니다. 일본인들은 일상적으로 만난 사람이나 가볍게 어울리는 상대를 쉽게 토모다치라고 하지 않습니다. 단순히 알고 지내는 관계는 시리아이, 치진, 지인이라고 부르는 경우가 많고 오직 깊고 신뢰와 교감을 나눈 상대에게만 토모다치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일본인에게 친구가 없다라는 말은 한국식 해석처럼 나는 외톨이였다가 아니라 정말 깊은 관계를 가진 친구가 거의 없었다, 혹은 나는 가벼운 관계를 친구라고 부르지 않는다라는 뜻일 가능성이 큽니다. 또 흥미로운 점은 이 표현이 단순히 사실을 묘사하는 데서 끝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특히 일본 여성들이나 연예인들은 방송에 나와서 자기 자신에 대해 얘기를 할 때도 나는 친구가 없다라는 말을 의도적으로 사용하곤 합니다. 이는 곧 나는 가볍게 여러 사람을 만나는 타입이 아니다 라는 점을 강조하거나 일부러 신비로운 분위기를 주기 위한 전략적 선택일 때가 많습니다. 다시 말해 이 말은 자기 성격이나 이미지를 설명하는 하나의 수단이자 다가가기 어려운 컨셉을 일부러 잡기도 하는 거죠. 일본에서는 친구가 많다는 것이 꼭 긍정적인 의미가 아닙니다. 오히려 무리에 휘둘리지 않고 혼자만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존중받기도 합니다. 일본 사회는 꼭 무리를 지어 다녀야 사회성이 좋다고 평가하지 않기 때문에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긴다고 해서 부정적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친구가 많다는 표현은 사람에 따라서 부정적인 인상을 줄 때도 많고 자기를 과시하는 수단으로는 사용되지 않는 경우가 많은 거죠.
친구가 없었어요.
그렇다면 왜 한국에서 이 발언이 더 큰 반향을 일으켰을까요?
전 친구가 없었어요.
바로 한국 사회가 외향성을 중요한 덕목으로 여기는 문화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요즘 한국에서 유행하는 MBTI 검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격 유형 검사를 하면서도 실제 자신을 드러내기보다 원하는 성격에 맞게 대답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자기가 검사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자기가 생각하는 자기잖아요.
예를 들어 혼자 있을 때 에너지를 충전하는 내향형인데도 외향형 결과가 더 좋아 보인다며 의도적으로 답을 바꾸는 거죠. 심지어는 검사를 하면서 내가 되고 싶은 사람을 선택하는 농담 섞인 말도 흔히 들립니다. 이는 곧 한국 사회에서 외향적이고 친구가 많은 사람, 이상적인 인간상처럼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렇기에 레이의 발언은 한국 시청자들에게 단순한 고백을 넘어서 의외의 충격으로 다가온 것입니다.
葉では表現できないぐら い幸せな気持ちで活動しています。
결국 나는 친구가 없었어요 라는 말은 외로움의 표현이라기보다 일본 문화 특유의 가치관에서 비롯된 말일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친구가 많다는 것이 사회성의 증거이자 긍정적인 신호로 받아들여지지만 일본에서는 오히려 소수의 깊은 관계나 혼자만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당연하게 여겨집니다. 레이의 발언은 바로 이 차이를 단적으로 드러내준 것입니다.
친구가 없었어요. 전 친구가 없었어요.
그렇기에 우리는 이 말을 단순히 웃긴 이야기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고 서로 다른 문화에서 친구란 단어가 어떤 의미를 갖는지 이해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쩌면 레이가 전하고 싶었던 것은 외로움이 아니라 자기만의 삶을 존중한 태도였을지도 모릅니다. 지금까지 일본 사정이었습니다.